자, 그래서 제가 어제 마지막으로 뭘 했었죠? 마지막에 난동 팬더가 저걸 했었죠? 그 뭐냐, 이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그 뭐냐, Grappler Arm, Prawn Suit에 있는 Grappler Arm을 찾고 있었습니다.
Engine powering up.
이 주변이 지금 어 아마 뭐였지? 암초지대였나? 암초지대인가 그럴 거예요. 일단 잠을 좀 잡시다. 밤이, 밤이니까. 잠을 좀 잔 다음에 일어나가지고 주변 한번 뒤져봅시다. 큰일 났다. 배터리 없어. 아, 이 배터리 빼서 쓰면 안 되는데, 여기 거. 사이클롭스의 배터리를 쓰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일단 그러면은 음, 전기를 빼서 쓸 수 있는 게, 야, 나 언제 이렇게 전기가 없는, 응? 전기가 이렇게 허덕이는 생활을 하고 있게 됐냐? 일단 배터리 빼고요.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여기다 집어넣고, 주거지 저거를 내가 잘 안 쓰는 게 전력을 잘 안 쓰니까, 전력이야. 스캔은 지금 요즘 잘 안 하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스캔에다가 어, 사십일 퍼센트, 아니 스캔이 아니구나. 예. 어? 어떤 걸 빼가지고 넣었지? 가자. 응? 자, 내, 나의 Grappler Arm을 내놓으라고. 이 주변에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야, 여기에 워퍼가 있어?
Passing two hundred meters.
여기도 워퍼가 있어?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여기 워퍼가 있는지 몰랐는데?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있었거든요? 그때는? 살짝 아래로 내려갔었어. 이쪽 내려가다 보니까 Grappler Arm 말고 그 뭐였죠? 공격, 공격이 아니라 드릴, 드릴. 드릴암이 있었어요. 이쪽 어디에. 여기는 근데 저게 아닌데? 암초지대가 아니고 이거 정구지대는 딴 지대인데? 대산호지대인가? 거긴데? 어느 지역에 지금 있을까? 아, 깜짝이야, 뭐야? 이 주변에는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야, 일단 들어가자. 나 저 공기 없다. 공기 없어 들어가야 돼요. Prawn Suit를 끌고 나올까요? Prawn Suit를 끌고 나오는 게 낫나? 끌고 나와야 좀 편하게 좀 탐험을 할래나?
Welcome aboard, Captain.
Prawn Suit를 끌고 가자.
All systems online.
어, 배터리가 없더라도, 배터리를 쓰더라도 어쩔 수 없이 가야겠습니다. 배터리 쓰더라도 가져가자고. 가지야. 배터리 쓰더라도 들어가, 이거 갖고 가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편해요. 잠깐만, 여기 문 열고 들어갈 수도 있다고 했, 했었거든요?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저거 끌린 곳이 어디 있는지 알면은 들어갈 텐데 잠깐 찾아볼까요?
응? 니 어디 뚫렸냐? 너의 입구를 알려줘. 입구가 어딘가 자네는? 저긴가? 그곳인가? 아닌가? 아니네요. 이쪽? 여기다! 여기 맞지? 이거지? 이거다 이거 맞지? 이거 이거다. 어? 아닌데? 안 열리는데? 뭐야? 이것도 아니네? 잠깐만, 데이터 이거 봐, 봐야 되나? 어제 얻은 거 있었잖아, 있었잖아. 어, 어제 이거 이거 데이터 다운로드. 대가쇼 생존자들 이거냐 혹시? 이 세계. 이 세계가 아니라 이 세계. 이, 여기 이 세계를 말하는 거죠? 음. 요건가? 아닌데. 뭐 따로, 아, 이런 건가 보다. 응? 이런 건가 봐요. 얻었던 게. 됐고 나가봐. 일단 나가보고 저 안에 올라가 볼까요? 아, 불 좀 켜봐 제대로. 여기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 아, 길이 없, 없을 리가 없을 텐데. 길이 왜 없지? 어? 뭐야? 아니, 아씨. 아, 사이클롭스 선체 파편 필요 없구만. 맨날 사이클롭스 선체 파편 이미 얻었다고. 저거밖에 없어. 결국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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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긴가 보다. 야, 여기다. 찾았다. 야, 찾았는데 이거 잘못하면 죽겠는데요? 어? 잘못하면 이거 죽는 거 아니냐 여기? 뭐야? 아니? <laughs> 뭐야? 아니 여기 다시 나오는 게 어딨어, 야, 씨. <laughs> 미치겠네. 다시 튀어나왔어요. 야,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어? 야야야야야! 아이, 깜짝이야, 씨. 아, 나 이 녀석이 진짜. 아니, 가만 안 두잖아? 나도 가만히 놔둬라. 어? 가만히 놔둬라. 저거 먹었던 거지? 아, 나 같은데 계속 돌아오고 있어. 어? 같은데 자꾸 돌아오면 안 되지요. 워프, 씨. 워프하지 말아라. 워프하지 말아라. 자, 가지야. 어? 어디에 있을까? 어? 대체 어디 있을까? 워프 소리. 야, 잠깐만, 저기 굴. 저기 굴이 있어, 저기. 저거 굴이지. Cave, cave. 동굴, 동굴. 이거 동굴. 저기 가볼까요? 저거 심해로 들어가는 동굴이던가? 이 동굴이 뭐였죠? 무슨 동굴이었죠? 이거 심해로 들어가는 동굴 맞니? 아, 뭐야. 없는데요? 아무것도? 뭐야, 이거. 야, 동굴인데 뭐 아무것도 없어? 있는 게 없냐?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아, 올라가지 못하네요? 아무것도 없어. 야, 이거 동굴 왜 있는 거야, 대체? 뭐야, 이 동굴은?
여기 왠지 코끼리들이 돌아다니는 곳 같은데? 예전에 왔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한번. 어, 맞네. 코끼리 돌아다니는데. 얘네들이죠? 이 코끼리잖아 이거. 코끼리, 코끼리. 이 코끼리예요. 다리, 다리 찢어버리기! 죽어라. 죽어라! 코끼리! 먹어라! 발차기 하는 거 아니다. 얘 뭐 쏘는 건 아니, 쏘는 건 아닌가 봐요. 안 쏘는데 아무것도? 쏘진 않네? 먹어라. 나의 공격을 받아라. 먹어라. 얘 저거 같은 겁니까? 레비아탄 같은 겁니까? 얘 공격을 안 하네 나한테? 때리고 있는데 공격이 데미지 안 받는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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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하, 잡아버렸다고? 코끼리 잡았다고 내가? 잡으면 뭐하냐? 뭐 주는 것도 없는데. 어? 잡으면 뭐해? 주는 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주죠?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지?
똥이나 처먹어 이 새끼!
여기 여기 이 지역 뭔가 지금 수상해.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 또? 거기 아니야 여기? 야, 여기 수상한 거기다. 맞네. 맞지? 여기 여기 저번에 내가 떨어진 데 거기 아닙니까? 떨어지면 죽는 곳? 일단 저장 좀 해볼까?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심해로 그냥 빠져가지고 죽어버리는 곳. 맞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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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가면 안돼. 야, 빠져 빠져 빠져. 또 가서 뒤로 가. 저건 뭐지? 어? 야, 이거 뭐야? 열발전기!
Two hundred
열발전기! 열발전기! 대박. 여기야. 이쪽 이쪽 주변에 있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열발전기 이미 했나 보네요. 내가 갖고 있나 본데.
Welcome aboard, Captain.
어? 야, 구리 구리! 야, 구리! 야, 참. 야, 구리를 또 찾아버리네. 대박 대박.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이걸로 배터리를 만들어 쓰자고. 어? 야, 죽으라는 법은 없네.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기? 오, 뭐야? 야, 야, 야. 깜짝이야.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왔어. 이씨. 야, 여기다. 여기 아니야? 이쪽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 이 주변에? 맞는 것 같아. 내가 여기서 찾았던 것 같아. 여기서 grappling arm이 아니고 저거 arm 찾은 것 같아. 여기 뭐 있다 지금. 이거 사이, 이거 사이클롭스 아니야? 스캐너 룸인가? 야, 여기 파편이 있네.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스캐너 룸이네요. 이거 티타늄이죠? 저거 뭐지? 아, 저거 데이터 청사진 청사진. 원래 이런 작업 같은 거는 만약 경차에 로보팔이 있었으면 최고일 텐데. 그러게 말입니다. 푸치오에 있으면. 오! 사이클롭스 열 반응로! 나이스. 이거 저겁니다.
acquired.
그 업, 지금 뭐냐, 전력 소비 좀 줄여두는 거 그거 맞죠? 없어?
여기 뭐 있는 게 없냐 여기는? 어? 여기 뭐 있는 게 없어. 왜 시모스에는 로우파를 달 생각 안 했지? 멍청이들? 열반응로는 수온 높은 지역에 가면 전기 충전해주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용암지대 주변에. 근데 용암지대는 지금 아직 못 찾았잖아. 여기 왠지 앞쪽으로 가면은 뭔가 더 있을 것 같아. 앞쪽으로 가볼까요? 아, 야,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어? 야, 나 grappling arm 내놔라. 그거 먹으러 온 건데 지금 뭐 어디 있는지 감도 안 오네. 얘네 사백 미터나 지금 들어왔어. 겁나 깊이 들어왔어요. 야, 구리 내놔. 구리냐? 아, 티타늄 필요 없어. 티타늄 너무 많어. 구리, 구리. 좋았어. 구리, 구리, 구리. 야, 여기 아니야. 일단 내가 있던 데가 아니야 여기는. 잠깐만, 저기 저거 저거. 어, 청사진. 아, 아니야. 이거 타임캡, 타임캡슐이다. 타임캡슐 먹을 만큼 되나 지금? 이거 창고에 넣어버리자. 쓸데없는 건 창고에 넣고 저 타임캡슐 먹읍시다. 저 타임캡슐이라고 저거기서 아이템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타임캡슐을, 이 타임캡슐은 사람들이 놓은 것 같아. 여기에 인류가 와가지고 뭐가 나올지 한번 볼까요? 어, 우라니나이트 결정. 야, 우라니나이트 결정이야. 어딨어? 어? 공간을 비우라고 나왔었는데? 어, 여기 있다. 남정석도 먹었어. 나이스. 남정석 먹었고요. 야, 여기 우라니나이트 결정이가 나왔다며. 왜 안 나와? 어? 야, 코끼리 똥이다 또. 코끼리 똥. 코끼리 똥이죠? 코끼리 똥 가져가야 되는데? 뭔 소리야? 뭐하냐? 얘 뭐하니? 야, 걷는 게 아닌데? 얘네 걷는 게 아니고 다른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 뭐하는 거야? 쭉쭉 가자. 야, 일 킬로미터 걸어야 돼! 일 킬로미터. 야, 씨. <laughs> 미치겠네. 일 킬로미터 걸어야 돼! 야, 너무 멀다. 뭐야, 난동섬이 더 가깝네? 그렇다는 건 근데 난동섬 쪽으로 왔다는 소리인데, 그러면 이게 어느 방향이지? 방향을 거꾸로 온 것 같아, 진짜로. 일로 오면 안 됐었는데 일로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이 지역에 있을 거야. 이 지역 어딘가에. 저쪽으로 가봐야 돼. 여기는 심해로 들어가는 구멍이야. 여기가 바로. 여기가 심해로 들어가는 구멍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번에 한번 가봤거든. 들어가가지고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제대로.
자, 다시 나의 나의 빨리 아지트로 돌아가고 싶어. 야, 잠깐만, 여기서 지금 찾을 겸 집을 하나 만들까? 여기다가? 이쪽 어디다가? 어? 찾을 겸 집 하나 만들까요? 어차피 그거 집 회수해서 가면 되잖아. 야, 이쪽에 하나 만들자. 그냥 집. 집 하나 만들어야겠다. 여기다가. 내려. 집 하나 만든다. 집을 하나 만듭시다 그냥. 자, 하나 만듭시다. 다목적 주거용방. 어? 야, 안 만들어지냐? 왜 안 만들어져? 어, 됐다. 여기다 하나 만들어. 하나 만들어서 일단 여기서 좀 기, 기거를 합시다. 여기다가. 야, 오퍼 오퍼 저쪽에 오퍼 있어. 해치 해치. 자, 해치 만들고요. 해치. 야, 석영 없어. 석영. 석영이 필요해요. 석영. 석영 빨리 주워. 석영 빨리 주워. 야, 여기 널린 게 석영, 석영 아니냐? 널린 것은 아닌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구나. 야, 들었다. 네, 들어, 만들어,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Warning, emergency power only.
저기가 바로 새로운 신개념 수영장이군요.
Oxygen production offline.
아닙니다. <laughs> 수영장 아니거든요. 일단 아닙니다. 응, 아니야. 자, 봐봐. 일단 요거 만들어. 이거, 이거, 이거. 생체 반응로, 티타늄 배선도구 윤활유. 야, 배선도구, 씨. 배선도구 없어. 얘 집에 가가지고 만들, 가, 저거 가자. 집에 가서 저기 어디냐? 우리 사이클롭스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일단 만들어 봅시다. 올라가서 도킹하고, 어? 얘도 배터리 충전해야 되니까요. 도킹 해, 일단 해봐요. 되니? 야, 너무 짧아. 너무 짧아서 안 돼. 미치겠다. 내려야겠다 그냥. 귀중품에 지금 루비 있었죠? 루비 넣고. 야, 우라니나이트 엄청 많어 지금. 장난 아니야. 대박이야. 기타에 좀 넣. 기타에 좀 넣고. 아, 너무 많은데? 귀중품이 왜 이렇게 많냐 나? 남정석 이거. 이거 진짜 귀중품이거든요? 지져 넣읍시다. 여기다가 기타에다가. 아씨, 불충 많잖아. 아, 넣을 데가 없냐? 아, 여기 넣자. 주요 도구. 주요 도구. 일단 넣어놓고 나중에 빼가요. 그 다음에 저거 배선도구요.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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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필요해. 은. 결국엔 여기다 저걸 만들게 되네요. 어? 결국엔 아지트 집을 만들게 돼요. 야, 은도 별로 없네 생각보다. 아, 왜 이래? 왜 이렇게 튕겨 자꾸? 뭔가 지금 불안정해. 뭔가 불안정해요. 배선도구. 배선도구랑 뭐 필요했었죠? 어? 아, 여기서 만들어보면 되겠다. 티타늄 윤활유. 배선도구, 티타늄 윤활유. 티타늄과 윤활유만 있으면 되네. 티타늄 많이 있고 윤활유를 내가 어딘가에 갖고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윤활유 두 개인가? 아, 티타늄 여기 많네요. 티타늄 왜 이렇게 많냐? 됐어, 가자. 저 안쪽에다 이제 배터리 충전기 같은 거 놓, 놓자고요. 아니, 배터리 만들 수 있게.
Passing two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여기다가 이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서 이제 저거 할 수 있어요. 전기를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아직 저건 없어. 물고기 잡아야 돼. 다시 물고기 좀 잡아와야 돼. 일로와. 일로와, 물고기. 잡아버려. 야, 이 큰 거 떼에서도 잡, 잡을 수 있으면 좋겠어. 떼에서는 잡을 수가 없어. 어떻게 된 게. 이리 와. 어디 도망가. 어? 쟤를 칼로 잡는 게 나을까? 워퍼를 한번 잡아볼까요? 짜증나는데? 저장하고. 야, 이리 와봐 너. 씨. 이 자식아. 오, 야, 공격하는 거 보소, 날? 나 공격하네? 어디 갔냐? 어, 사라졌어. 한 대 맞더니 사라졌어요. 자, 이거 넣, 넣어봐. 다 집어넣어. 물고기 집어넣으면은 이제 전기가 들어옵니다. 아, 완벽해. 완벽해. 좋아.
Power restored. All primary.
야, 여기도 좀 심어놓을까요? 간단한 화분 같은 걸로 좀? 아니야, 이거 만들어놨다. 실내, 실내 재배기를 하나 만들어놓자, 여기다가. 어, 이거 하나 있으면은 먹고 살 수 있어요, 여기서. 내가 들어와, 아니야, 여기 하지마. 여기만, 저 뒤쪽에다. 이게 있으면 먹고 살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놔요, 여기다가. 나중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여기로 오면은 저거 하는 거지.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쓰는 거지, 여기다가. 여기 이제 뜯어 먹고 이제 사는 거죠. 가끔 지나가, 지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를 다 다시 돌리고 그런 식으로. 이쪽 주변에다가 미역줄기를 재배하는 야외 그 뭡니까? 야외 재배소. 야외 재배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Passing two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안 되는데? 어, 됐다. 방금 떴는데? 무슨 기준이지? 뭐, 이따 되면은 만들어요, 여기다가. 기준이 뭐냐?
어? 기준이 뭐야?
Farming alien plants is a proven survival strategy.
자, 이거, 이거 심으면은 이제 좀 지나면은 여기서 나겠죠?
Craig McGill survived forty-seven months on a healthy,
자, 이거를 심어주면은 되지요? 하나 먹어. 어, 됐어. 그럼 여기는 일단 내가 생존하는데 필요한 것들은 웬간하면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필요한, 웬간한 거 다 있잖아.
greatly decreased.
배터리는 일단 와가지고 충전하면 되겠죠? 이걸로. 좋았어. 이거를 뭘 하냐면은 이런 거, 이런 배터리들, 이런 배터리들이 내가 지금 어? 이 퍼센트 남았지, 이 퍼센트. 이런 거 빼가지고 충전해 놓는 거야. 거의 이거 급속, 급속 충전이던데 거의? 색깔 바뀌는 거 봐. 지역이 바뀌는 거야. 이쪽 지역이랑 이쪽 지역이랑 다른 거야. 그냥 이쪽이라는 거거든? 저쪽이 그 어제 블로그에서 봤던 거는 정보를 보니까 이쪽 주변에 저게 있다. 야, 잠깐만, 여기 있다. 타임캡슐 있다. 타임캡슐 또 먹었어. 헐. 타임캡슐이 또 있네? 야, 먹을 수 있니 지금? 먹을 수 있다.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좋은 거요. 정지장소총! 이야, 정지장소총!
New blueprint acquired.
대박! 이게 저거거든요? 정지시킨다고 하는 그거거든요? 야, 다 죽었어. 야, 덤벼. 얘 다 죽었다. 나 난동팬더의 난동에 또 보게 생겼다.
Motivational note. Craig McGill.
아무것도 모르고 재장전도 모르는 판에 괜히 갔다가는 막 신무기 얻은 테란이 프로토스한테 쓰다가 승천하는 꼴인데요. 재장전이요? 오, 야야야야, 와우. 오, 오른쪽 키 누르면 진짜 싸지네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와우, 어, 저렇게 되는 거구나. 야, 이리 와. 야, 와. 워퍼 어딨어?
Passing two hundred meters.
워퍼 come on? 야, 워퍼 와라, 이리 와라, 워퍼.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어, 워퍼 어디냐? Come on이요. Come on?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새로운 신무기를 구해왔다거든? 이리 와, 워퍼. 자네는 나한테 줄 것이야. 야야야야. 자, 아까 우리가 이쪽으로만 갔잖아요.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았잖아. 이번에 왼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차피 정지장 소총 하나를 얻었잖아. 아, 이거 엄청 큰 수확입니다. 대박 수확이야, 이거는. 대박 사건이야, 진짜. 사건 중에 사건이야. 어. 난동팬더가 공격을 할 수 있는 수단을 얻었다고요? 아, 이쪽 지역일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여기도 또 구멍이 있네. 여기는 지금 일단 뭐 없죠? 아, 잠깐만, 여기는 산호섬이잖아. 산호지역으로 왔네, 결국에는. 이쪽은 산호지역이네. 어? 여기 산호지역이네. 이 레비아탄 공격을 하면 어떻게 될까?
어라! 공격해봤자 공격도 제대로 닿지 않아. 어? 닿지도 않아 제대로. 어? 나 뚜고 그냥 내려간다. 이쪽 지가 아니거든? 잠깐만, 저거 뭐야? 포드 아니냐? 맞네. 이 포드에 있던 곳이네. 아, 잠깐, 포드 아닌데? 아니, 저기 가. 씨. 아니, 저기 안 가? 어? 포드 어디였냐? 저건 뭐야? 저 고추더미 아닐까? 고추더미? 고추더미가 저런 데 있어? 이 동그란 건 스캐너룸 파편인가? 아, 생체 반응로네요. 쓸모없군요. 야, 난동섬 저기 있고, 야, 난동 개복 저쪽에 있잖아. 여기 아니요. 잘못 왔어 또. 하, 너무 깊은데 또 왔다. 여기 있으면 뭔가 피폐해진 느낌이에요. 이런 데 있으면은 굉장히 피폐해진 느낌이야. 응? 그냥 여기 있으면은 멘탈이 피폐해져. 깜깜해가지고. 가자 가자. 이쪽 더 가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